어, 어, 이 정도 돼야 돼.
아, 진짜? 공항에 사람이 없네. 좋아요. 딱 좋아요. 공항에 사람이 없어. 감자튀김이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투아이 프로듀서입니다. 아, 저는 다이어트에 성공한 것은 약 삼 개월 정도 되었고요. 아, 현재까지는 bulk up 어, 중입니다. 이천십구 년 유월 한 말부터 시작했어요. 아, 나이는 사십 대이고 키는 지금 현재 백칠십이에서 몸무게는 칠십삼에서 육십삼 킬로그램까지 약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하였습니다. 아, 감량하게 된 큰 이유는 보는 사람마다 어, 어디 좋은 일 있어요? 어디 뭐, 응? 얼굴이 좋아 보이시네요. 어, 회사가 편한가 봐. <laughs> 얼굴이 참 좋아 보이네. 어, 와이프가 되게 잘해주나 봐. 얼굴이 너무 좋아 보이네. 왜 다들 이렇게 살쪘단 말을 얼굴이 좋아 보이냐 하시는지 자꾸 돌려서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냥 아, 돼지가 됐네요 이렇게 했으면 빨리 더 다이어트를 했을 건데 말입니다. 실제, 어, 집에 십 년 전에 입었었던 바지와 티셔츠가 맞는 게 하나도 없어서, 어, 몇 개월 전에는 다 새로 사고 심지어 바지도 점점 허리가 맞지 않아서 더 이상, 어, 돼지 현상을 막기 위해서 결심했었습니다. 특히 운전할 때 배가 접히면서 옆구리에, 어, 옷이 이렇게 닿는 느낌이 너무 싫고 운전하는 동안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날 즉시 아파트에 헬스장이 있어서 결심한 그날 헬스장 가서 십 년 전에 잠깐 운동했던 기억에 아, 아주 오만 기구로 운동했더만 한 삼십 분 정도 지나고 나니까 막 어지럽고 구토가 쏠려서, 어, 정말 헬스장에 삼십 분 동안 그냥 쓰러져 있었습니다. 아, 그리고, 어, 그래서 근육이 너무 아프고 뭐 근육통이 심해서 일주일간 운동을 못 했었습니다. 다이어트를 시작한 후 한 달간은 식사는 하루 한 천 칼로리 먹었었습니다. 천 칼로리 맞추기 위해서 삼성 헬스 어플까지 깔고 매번 먹은 음식을 기록하였는데요. 아, 배고픈 건 둘째치고 힘이 없고 짜증만 늘어나더군요. 근육통이 좀 풀리고 중량 운동을 주 육 일 하루 삼십 분 정도 매일 하고 러닝머신도 한 이십 분 정도 탔습니다. 첫 달에 몇 주 안 돼서 몸무게가 팍팍팍팍 그냥 빠지더군요. 약 삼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. 문제는 힘이 없어서 운동할 때가 제일 힘들더라고요. 그러다가 한 육십구 킬로그램 정도에서 어, 몇 주간 몸무게가 정체돼서 정말 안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량을 삼십 분에서 한 시간으로 늘리고 러닝머신도 이십 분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늘렸더만 아, 온몸에서 그만 좀 운동하라고 비명을 지르고 온몸이 쑤시고 막 난리 나, 난리가 났지만 그래도 살은 안 빠지더라고요.
아, 그래서 인터넷에 물어보니까 기초 대사량보다 적게 먹어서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힘을 얻기 위해서 제가 천 칼로리에서 천오백 칼로리 맞춰서 먹고 운동량은 그날 컨디션에 따라 한 시간 내로 마무리했습니다.
몸이 좋아지려면.
그러다가 다시 몸무게가 서서히 줄어가면서 몸이 어느 정도, 어, 사람처럼 보이기 시작하였는데요. 아랫 뱃살이 움푹 파여서 보기가 좀 싫더라고요. 그래서 트레이너한테 물어보니까 하루 칠백 칼로리 정도 유산소를 해야 된다길래, 문제는 이게 삼십 분만 뛰어도 삼백오십 칼로리밖에 안 돼서 아침 저녁으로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그렇게 아침 저녁으로 하다 보니까 두 달이 지나니까 몸무게가 육십육 킬로그램 정도가 되더라고요. 근데 문제는 또 여기서 안 내려가는 겁니다. 몸무게가 진짜, 어, 어, 이 더운 날, 예, 뭐처럼 뛰었는데 진짜 체지방은 뭐 십오 퍼센트에서 더 이상 내려가지도 않더라고요. 그러다가 해외 출장에 제가 잡혀서, 어, 일주일간, 어, 강제 운동 휴식하고 그다음에 식단이 중단되었었습니다. 출장 지역이 인도라서 매일 카레만 또 먹었어요. 그리고 나서 출장 복귀 후, 어, 걱정스러운 마음에 몸무게 재봤는데 어, 이게 웬일이죠? 육십육 킬로그램에서 육십삼 킬로그램 확 줄었습니다. 아, 그래서 기분도 좋고, 어, 체지방률을 재보니까, 어, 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졌더라고요. 야, 너무 기분이 좋고 아주 뭐 날아갈 듯 했습니다. 예. 그 이후로는 주 육 일 운동하고 유산소는 아예 안 합니다. 더 이상 체중이 내려가면 진짜 왕멸치가 될 것 같아서 이제는, 어, 벌크업 중입니다. 벌크업 한 지 이제 한, 어, 한 달 좀 넘었네요. 예, 체중이 많이 빠지다 보니까 다시 옷을 새로 다 샀습니다. 허리가 삼십삼에서 삼십으로 주니까 옷이 힙합 바지처럼 되고 와이셔츠도 거죽대기 입는 것 같아서 뭐 보기가 싫더라고요. 그런데 다이어트 성공은 됐는데 문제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얼굴에 지방이 많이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주름도 많이 보이고 그 다음에 많이 늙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주변에서는 처음 보는 사람들은 오히려 살 빠졌다고 좋아하시는 게 아니라 어디 아프지 않냐고 걱정만 하시더라고요. 아, 이전에는 전 돼지라고 뭐라 하시면서 이제는 또 뭐라 하네요. 아, 그리고 살을 빼면 와이프가 가장 좋아할 줄 알았는데 와이프는 어, 몸 좋으면 다 어디다 쓰려고 다 쓸데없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이어트 후기 결론을 말씀드리면 와이프에게 잘 보이려고 다이어트 하지 말자. 이상 투아이피 투아이 프로였습니다. 아, 잠깐만. 다음 시간에는 다이어트 식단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매우 중요합니다. 제가 오늘 후기 남겨 중에 아주 중요한 다이어트 방법이 나오니까요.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. 이상 투아이피 프로였습니다. 빠이빠이.